깊고 푸른 산 속에는 하얀색 백호가 살고 있었어요. 백호는 다른 호랑이들과는 다르게 사람의 말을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는 항상 혼자였지만 산 아래 이름 없는 마을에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이야기들을 들으며 자랐어요. 그 소리들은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백호의 외로운 마음을 녹였죠. 백호는 사람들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했어요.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지, 어떻게 행복한 건지 궁금했어요. 사람들은 왜 저렇게 즐겁게 살아갈까? 나도 그들처럼 함께 지내고 싶어. 하루는 백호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혼자 사는 것이 싫어졌고 용기를 내어 산을 내려가 사람들과 가까워지기로 했답니다. 이제 백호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었어요. 백호가 마을에 내려오자 이름 없는 마을 사람들은 겁에 질려 두려움에 떨었어요. 커다란 호랑이가 마을에 내려왔다는 소식이 퍼지며 모두 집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궜죠. 호랑이다. 저 큰 호랑이가 우리 마을까지 내려왔어. 당장 문을 잠가. 저 호랑이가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게 분명해. 아무도 나가지 마. 백호는 해치려는 생각이 전혀 없었지만 사람들은 커다란 몸집을 가진 백호를 무서워했어요. 백호는 마을 어귀에서 조용히 며칠을 기다리며 사람들이 다가오길 기다렸어요. 나는 사람을 해치려는 게 아닌데. 백호는 매우 슬퍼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용감하고 작은 아이가 백호에게 다가왔어요. 이 아이는 백호를 무서워하지 않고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백호의 눈을 마주했어요. 아이가 말했어요. 넌 정말 무서운 호랑이야. 우리 부모님은 널 무서워하지만 외로워 보여. 백호는 부드럽게 대답했어요. 나는 사람들과 친구가 되고 싶어. 말을 하는 호랑이에 아이는 깜짝 놀랐어요. 다시 백호가 말했어요. 난 너희들과 함께 지내고 싶어. 아이는 신기하고 의아했어요. 그리고 백호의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아이는 어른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였지만 어른들은 아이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 가까이 내려온 늑대가 어린아이를 공격하는 일이 생겼어요. 아이는 겁에 질려 늑대가 내려왔어요. 살려주세요. 라며 크게 소리질렀어요. 그 소리를 듣고 마을 사람들이 모두 뛰쳐나왔어요. 하지만 아이를 제일 먼저 지키러 나타난 건 백호였어요. 백호는 늑대의 공격을 막아섰고 아이를 지켜냈어요. 늑대는 호랑이의 모습에 놀라 줄행랑을 쳤어요. 마을 사람들은 이 상황을 모두 지켜보고 백호가 자신들을 지켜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시간이 지나며 백호는 마을 사람들과 더욱 가까워졌어요. 아이들도 돌보고 마을의 일원이 되어 농작물을 지키고 마을을 위협하는 야생 동물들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했죠. 마을 사람들에게 백호는 더 이상 무서운 존재가 아닌 친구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굶주린 멧돼지 무리와 늑대들이 마을을 습격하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큰 위기에 처했어요. 마을 촌장은 걱정하며 입을 열었어요. 이렇게 농작물이 상하면 올해 겨울에 버틸 식량이 없는데 어찌할꼬?
백호는 촌장의 한탄을 듣고 촌장에게 말했어요. 백호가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요. 제가 그들을 쫓아낼게요. 마을 사람들은 백호의 말에 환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백호는 강력한 힘으로 멧돼지 무리를 쫓아내고 늑대들과 싸워 물리쳤어요. 덕분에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고 생기가 돌았어요. 마을 사람들은 백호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어요. 정말 고마워, 백호. 네가 없었으면 우리 모두 큰일 날 뻔했어. 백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너희를 지키는 건 당연한 일이야. 나의 친구인걸. 그 대답에 마을 사람들이 환하게 웃었어요. 백호는 마을 사람들과 진정한 친구가 되었고 백호를 가족처럼 신뢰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촌장은 어떠한 결심을 했어요. 며칠이 지난 뒤 촌장이 발표를 했어요. 이제 우리 마을의 이름을 정했어요. 이제 우리 마을의 이름은 백호 마을입니다. 그렇게 백호 마을이 탄생하였습니다. 백호는 마을 사람들의 신뢰와 사랑을 느끼며 행복한 삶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백호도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곳이 이제 나의 집이야. 친구들과 함께 지내며 그들을 지킬 거야. 백호는 그들과 함께 행복한 날들을 꿈꾸며 지냈어요.